대통령 구속 취소, 탄핵 심판에 어떤 파장이 있을까요? 하지만 결론부터 말하면 직접적인 영향은 거의 없다. 왜냐고요? 구속 취소는 형사소송법상의 절차 문제일 뿐, 탄핵은 헌법 위반의 중대성을 따지는 별개 심판이기 때문입니다. 구속 취소는 절차적 판단일 뿐, 탄핵 심판은 헌법 법률 위반 여부를 판단한다. 다만 이 결정이 검찰과 공수처의 수사 정당성 논란을 부를 수는 있겠죠. 그럼에도 헌법재판소는 정치적 여론보다는 탄핵 사유의 중대성만 보고 판단합니다. 결국 구속이 취소돼도 탄핵 심판 자체가 뒤집히진 않는다. 탄핵 여부는 헌법재판소의 별도 결정에 달려 있습니다. 구속 취소와 탄핵 심판은 별개. 탄핵 결과는 헌재가 좌우한다. 시사, 경제, 기업, CEO 이슈 채널 씨이오뉴스 뉴스탑콘에서 전합니다.